있어.
스.
에이스 줄 사람.
지금 도망가야 돼.
새끼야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.
지금 메인 들어왔어.
A A A droning.
오, sorry sorry.
됐어, 됐어.
Thank you.
들어왔어요.
메인 왼쪽 오른쪽 모르고.
왼쪽은 왼쪽 없음.
아직 안 들어온 거죠.
왼쪽 없음.
오케이. Bomb drop이야.
삐설.
나이스.
Nice.
나이스.
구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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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석
백사
저 그냥
구석.
백사 백사.
설할게. 설아. 잡아줄 수 있는.
터널 쪽. 나이스.
Nice.
나이스.
오퍼레이터 세이브 좀요.
확인.
아, 너무 멀다.
까비 까비.
어쩔 수 없지 뭐. 못 챙겼으면 아쉬운 거지 뭐.
사주세요.
이렇게 양아치가. 아, 맵 볼 때 딱 나오네.
아니, 모르겠어.
A 들었다.
까비.
몇 명이세요?
A 이미 있어. 이미 yellow. 어우.
어우.
어, 아울로.
아, 디디 앞에.
오씨 나
오.
오, 이걸
요, 잘 쏜다.
에이스.
에이스를 해버린다라?
이 챔버가 보여줄 거임.
이거를?
우리 챔버가 에이스 해줄 거임.
개인 맞짱.
딱 기다려.
와 잘한다.
오호.
쟤 잘하네.
벤트 있을 것 같은데. 잠깐만.
A M M N M N.
얘도 잡아.
나이스.
장막 올려?
아, 벤트 들어왔다.
아
레이나 회복했음.
아, 80. 나이스. 라스트 사이트.
나이스. QQ?
T 100인데? T 150인데?
나이스.
나이스.
아 느낌
아,
Yes.
없다.
스킬도 아까움.
내가 다 해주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뭐 타이트하게 안 해도 된다.
어?
터널 둘.
들어온다 들어온다. 아 찍고 들어오냐?
여기를 뚫으면서 온다고?
오!
호호.
<laughs> 사는 세상이 달라요.
아우!
까비.
아우, 까비 까비.
불킹이 안 걸려.
<laughs> 이게 더 파이널 싸다 해서 그래.
프레임이 나 많이 잘 나오는데 끊기는 느낌이 들지?
내가 그래. 디코가 바탕화면 위에 올라와 있으면 그러더라.
어?
어? 그런 걸 이제 알려준다면?
들어왔고.
바이퍼 다운이야 일단.
메인 소바, 메인 소바.
소바 다운이고 메인 사이퍼에 둘 다
이야?
미드다 하나.
합치겠네.
지금 나이스.
나이스.
아우.
총 먹어야 되는데 조졌다.
어.
Nice!
깔끔한데?
깔끔하자. 이제는 진짜 내가 먼저 쏠 수밖에 없거든. 여기는 눈을 절대 갖다 댈 수가 없는 자리란 말이지. 여기 찍고 나면 무조건 핵임.
이메일 리콘?
어? 뭐 이렇게 터지냐?
Nice.
아우, 하나 더.
잡아.
Z45.
디디 레이나.
자, 올려.
Nice. 메인 하나 있고 일단 메인 둘인 것 같은데?
나이스.
예.
메인 둘 둘 둘 둘 둘 둘 둘 둘.
맨둘, 맨둘. 아우!
아, 40.
오오.
사이퍼 왼쪽.
하나 더.
오른쪽 가게 소바.
아우.
우와, 얘도 잘하네.
한 피라미드.
오!
오오오.
Nice! 오! 까비!
와, 까비.
Mid 레이나 바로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레이나 일단 땄거든.
제트 in, 제트 in.
확인 확인 확인.
뒤 잡음.
Nice. 메 따따따따 하나 더. Last B last B last
오.
메인 하나, 메인 하나 last.
B.
찍었어 찍었어.
야, 잘 가라.
어우 잘 가라. 아하, nice.
어.
Yummy.
Yummy.
Do you remember?
오.
요.
에이스를 해버린다라?
이 챔버가 보여줄 거야.
이거를?
에이스 해줄 거야.
믿고 있다구.
잘 봐.
개인 맞짱.
딱 기다려.
아. 아니 공사.
Nice.
나 에이스 줄 사람 구함.
바로 가서.
쉭!
온다 온다 A main.
아, 에이메 에이메.
쉐키야! 어디가! 어디가!
메인 들어왔어.
어디가! 아우!
Nice.
나이스.
예! Thank you. 좋았다. 매우 다운! 레이 들어갔고.
Mid 하나? Nice.
아 뭐야! DDZ. Nice last D.
디디.
Nice.
Nice.
이거 빨리 빨리 끝내야 될 것 같아. 너무 너무 심해 프레임들. FPS 계수기에서는 잘 나오는데 지금 너무 끊기는 느낌이 들어요.
그래 그거 너 디코 창 내려봤어 혹시 최소화?
아니요?
내려봐봐. 그거 하면 없어질 수도 있어.
어? 오메. 진짜네.
나 메인 갈게.
잡아 잡아, 내가 잡을게, 내가 잡을게.
Nice.
키라 형 밑에 하나.
발 밑에 발 밑에.
어, 발 밑에 하나. 허허.
Wow.
Nice.
B B B B B.
알람번 내가 여기다 그냥 깔아놓을게. 여기다 깔아놔도 mid 싹 먹어버리기?
여기 소바.
갑자기 B 리콘?
아씨.
Mid에 맨날 가다가? 레이나 땄어. 야 뒤뒤뒤뒤 mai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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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ain.
Nice.
아
벽뒤야?
벽대 아니야? 어.
nice.
와이어 두 개? 잠깐만. 자, 이제 누가 공격이지?
Nice.
헤헤헤헤.
Nice.
Nice.
나이스 카리나 팬.
야 좋았다 유지민.
좋았다.
사이퍼 여기 세팅인데?
아! 바이퍼 백.
잡았어.
Nice.
DD 레이나.
디디 레이나, 디디 레이나.
소바도 있어요? 에이.
내가 공 쏠게 그냥.
아, 이것도 뭐야?
가운데 레이나.
가운데 레이나.
보고 있어. 내가 보고 있어 이제.
소바.
소바 yellow, 소바 yellow.
Yellow 근처.
오, nice.
나
좋아 보인다잉.
Nice.
B 한번 작업 스그나이 한번 하고 하나하나 좀 따고 해보자.
1 있고.
오케이 B 갔다. B B B B go B go B go B go B.
하나 잡았다. 여기 사이트에 됐다.
네스트 네스트 네스트
Nest nest.
아, 망대, 망대, 망대.
네스트.
확인했어.
응.
빠졌고 대시. 나봐 빨리야.
Nice.
Nice.
아 좋거든요.
좋았다.
근데 이거 이번에 mid에다 recon 찍으면 진짜 핵이든 박발이든 둘 중에 하나다 진짜로.
여기?
이거 봐 씨발
Mid mid 떨어졌고.
어!
이상하다니까 진짜.
Frame drop의 원인?
저 빠졌어요.
아 탄 튀었다 씨.
사이퍼 이거 맞았겠는데?
안 깰게.
아이고.
오른쪽.
Down A. One.
까비.
야.
까비.
까비 까비.
B를 슬그머니 열어볼까요?
핑에 소바 저기서 핑에서 리콘 날림.
와, 근데 진짜 이상하다. 나 B 좀 쪼다 갈게 그냥.
터널에 드론 날려드림.
레이나 다운이고 일단. 바이퍼도 있어.
카메라 더 뺐음.
벽에 바이퍼랑 터널 소바 last B는.
나이스.
나이스.
호호, 너무 잘하고.
<laughs> 28킬.
언제 했냐 나 이거?
이게 불멸의 품격?
이게 임모탈?
이게 탈모?
이 뭐? 그냥 이상한 것 같다. 야, 계단에 소바.
핑에 카메라. 핑에 카메라. 핑에 카메라.
계단에 소바 있고. 그럼 빼.
아, 이거 말이 돼.
부쉈어. 카메라 부쉈어.
빼면 돼.
오케이.
응, 저 여기 내려가.
소바 114.
좀 오랜만에 하고 있긴 해. 어?
제트 개피.
아우, 그거
아우 까비.
아, 까비.
한 발 딱 들어갔으면 이제 레전드였는데. 그럼 소바 저 리콘 어디다 까나 보자 그냥.
B메인에 리콘 날라올 것 같은 이 느낌.
100% 나올라고. 안 보여. 웬일이야?
아닌데?
아니네.
왼쪽 제트.
아니.
드론 드론.
아, 다운이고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 이거 교전하지 마봐.
리콘 쿨 돌았긴 한데.
오.
나이스.
쉬었다가 B 다시 가자.
와, 왔다. 울베 울베 왔다. 울베. 둘 다 둘 다.
나이스.
아닌데? 키라형이 미드 열어주면 될 듯? 영역 전개까지?
미드.
이거를 기다리고 있네. 시간 버틸게 그냥.
뛰어왔어.
들어갔어요, 디디.
바로 앞에? 칼찌?
들어간 것 같은데? 들어와.
나이스.
어, GG.
와, 야, 씨.
그지.
야, 씨.
어우, 개빡세네.
<laughs> 진짜. 와, 와.
튀어 좀 보자.
<laughs> 아, 나 진짜 아니 리콘 날라오는 거 이제 귀신 같았다니까? 와, 진짜 모르겠네, 게임.
너의 티어는.